물이 지금 차고 있어. 리안아, 수족관 더 뒤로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잠길 것 같은데 지금 물이 차는데? 저 위에서 물을 많이 빼서 물이 차잖아 계속.
응. 어.
수족관 더 뒤에다 만들어 놔야 될 것 같은데.
응.
아빠 생각에는.
아빠 생각에.
음.
그냥 수족관 안 만들어.
만들어야지. 물고기 잡으면 어떻게 할 건데?
물고기 잡으러 그냥 여기도.
서빈아, 앞으로 던져, 앞으로.
오호, 나이스.
기다려. 감지 마, 감지 마, 감지 마.
그냥 가면 돼.
그냥 감으면 너 물고기 어떻게 잡을 건데?
나 다시 가면 초코 만들어야지, 초코. 초콜릿 만들어야지. 나 물 필요해. 아빠 차고 있을게. 물 엄청 많이. 한 개 있잖아.
뭐가?
그거 갖고 와서 해.
물?
나.
야, 뚜껑도 안 열었잖아, 엄마. 잡아. 서빈이 걸로 해, 서빈이는. 서빈아. 서빈이 걸로 아빠 한 마리 잡아볼까, 배스? 어?
어.
서빈아. 서빈이 걸로 아빠 한번 잡아볼까? 조금 감어, 리안아. 감어, 더 감어. 더 감어. 감으라고. 어. 고기 없어, 감어. 더 멀리 던져. 멀리.
하나, 둘, 셋.
나이스.
아.
무겁지?
뭐가.
내려놔, 가방 줘.
아빠, 아빠, 낚시 가방 내지 마.
한번 감고. 왜? 응.
그냥,
매봐, 네가 그래.
들고 다녀. 아빠.
어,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왜?
감어 좀. 낚싯대 앞으로 하고 임마.
왜?
똑바로 해.
모르는 거 아니야?
감아봐. 감아봐, 감아봐. 안 물었네.
안 물었어?
어.
하나, 둘, 셋.
다시.
야, 싸워, 씨!
아우. 서빈아, 다른 데 가노라. 너 걸려, 바늘에. 저쪽으로 가.
너, 싫어.
저쪽으로 가. 뒤로 가, 뒤로, 뒤로, 뒤로.
어, 이, 너. 아빠 왜 안 키우래?
오, 배스 큰 거 나왔다. 잉어다, 잉어. 씨.
잉어킹?
잉어킹 지나가네.
잉어킹 지나갔어?
배스인 줄 알았는데, 잉어야, 잉어. 쟤 이제 밥 먹을 시간인 거야, 배스가.
그래?
아까 튄 대로 던져. 고기 튄 대로.
아빠, 고기 요마이 잡어.
아이고, 씨.
아빠,
어?
고기 요마이 잡어. 킹을 잡겠어.
몰라?
난 꼭 잉어킹을 잡겠어.
그러니까 굴로 던지라고, 고기 튄 대로.
하나, 둘, 셋.
고기 튄 대로 밥을 줘야지.
따!
나이스. 잘했어.
하나, 둘, 셋.
그렇지. 아이, 서빈이 걸로는 잡기가 힘들다, 이거.
내 거는?
프리리그 아니면 잡기 힘들겠는데, 이거 액션이 안 나와서.
아빠, 그럼 이걸로 다 해봐.
아이, 너무 큰 거 안 돼. 못 잡아, 너무 크면. 낚싯대 똑바로 하라니까. 미안하. 어? 응. 저기 삼촌들, 아저씨들 봐봐. 집중하는 거. 그지?
응.
저렇게 해야지.
하나, 둘, 킹?
아니, 배스 입질이 들어왔었는데, 아,
잉어킹 해가지고
꼬리만 물었었나 보네. 어. 야, 서빈이 거 잡기 힘들다.
내 거는?
안 보여?
이거. 서빈이 벗었다, 씌웠다, 벗었다, 썼다, 벗었다, 씌웠다, 썼다, 이거. 걔네 움직이는 자체가 재밌는 거야.
이거 저거네, 마트에 있는 거. 마트에 있는 거 있잖아, 마트에.
내가
아, 코디 이런 거? 어.
그런 거 맞아.
써둔 거 아니야? 그래, 맞아, 그런 거야.
서빈아 써!
잡어.
어?
잡아야지, 때리면 안 되지. 알았어, 알았어.